어? 학생, 여기서 담배를 피우면 안 돼. 얼른 꺼. 아, 어쩌라고요. 뭔 상관이에요. 경비원이면 그냥 얌전히 노가다나 뛰세요. 그러게 얌전히 말을 들었으면 살려주는 건데. 하여간 요즘 애새끼들은 말을 뒤지게 안 들어. 속보입니다. 최근 한 아파트 단지에서 여고생 A양이 아파트 경비원 B씨에게 살해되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살해 이유는 여고생의 흡연을 막고자 했지만 여고생이 말을 듣지 않아 홧김에 그랬다고 했습니다. B씨, 본인 범죄에 대해 반성하고 계십니까?
한 말씀하십시오. 이것 얘기하고 있습니까?
왜 그 여고생을 살해하셨습니까? 있으십니까? B씨, 대답하세요. 좀 씨부려 보라고 이 양반아. 저기 막 담배 피는 친구들 또 있네.